흐구구구다. 오늘 조금 미적지근한 느낌으로 사 점 영 후반 픽업 배너가 공개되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뜬금없이 메로피드 요새에 후금된 타르탈리아와 리월에서 유유자적 요양 중인 종려 형씨. 좋았어. 그럼 바로 이 둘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자. 자, 먼저 종려. 종려는 명실상부 원신 무적 치트키로 군림하며 많은 유저들에게 사랑받는 캐릭터다. 보호막 캐릭터는 종려 미만 잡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쪽 업계에선 완전히 벨붕을 일으키고 계신다. 역시 자기들 모티브인 리월의 신답게 초고성능을 자랑하는 캐릭터. 그러나 종려도 처음부터 고성능은 아니었는데 처음 출시했을 당시 종려에게서 구수한 똥냄새가 풍겨오자 중국 따거들이 감히 리월의 신을 개씹똥꾸릉내나게 만들 수가 있느냐며 들고 일어나 미호요에서 결국 전례 없는 상향을 먹여줬는데 그게 바로 현재의 종려가 된 것이다. 그런데 역시 너무나도 고성능 캐릭터가 되어버려서 이후 개발사 측에서도 꾸준히 이를 견제하기 위해서 노력했는데 그럴 때마다 큰 반발로 인해 깨갱하기 일쑤였다. 그래서 그런지 아무 깝주든 수계 늑대든 딱히 위협도 되지 않았고 지금까지 잘만 쓰고 있다. 그나마 알지방광하는 성의 짐승의 보호막이 터지는 경우인데 아무리 성의 짐승이 날뛴다 해도 백 퍼센트 무지성 플레이에서 약간만 정신 차려서 구십칠 퍼센트 무지성으로만 해도 문제가 없다. 뭐 어쨌든 간에 폰타인에서 체력이 어쩌고 저쩌고 집어치우고 일단 그냥 내성딱까지 달린 완전 경직 면역의 초튼튼 보호막이 마려우면 종려는 언제든 선택받을 수 있는 국밥일 수밖에 없다. 종려가 뒤졌다면 모든 보호막캐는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 한다. 필드! 필드 수준에서는 그냥 아예 무적이다. 거기에 더하여 채광을 자주 한다면 종려는 결코 없어서는 안 될 최고의 광부가 되어준다. 연월! 경직 면역이 필요한 조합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된다. 일단 얼굴 들이밀고 있으면 든든 그 자체. 대표적으로 쓰이는 조합이 몇 개 정해져 있긴 하지만 기호에 따라 종려를 넣고 이런저런 나만의 조합으로 데려가도 상관없다. 무기도 삼성에 개날먹 세팅으로 육성도 뚝딱 끝낼 수 있는 개꿀다리 캐릭터. 다음으로 타르탈리아. 그러고 보니 일 점 일에서도 타르탈리아와 종려가 함께 신규 캐릭터로 픽업했었는데 이거 참 공교롭구만. 일단 핵심만 짚어보자면 극초창기 출시된 on-field 딜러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타르탈리아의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다만 문제가 좀 있는데 운의 플레이가 안 된다는 것이다. 옛날부터 쭉 써와서 몸으로 익힌 상태가 아니라면 요 근래 수메르에서 시작했던 뉴비들은 꽤나 큰 답답함을 느낄 수 있다. 어떻게 이 캐릭터를 굴려야 하는지 아무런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탈 뽑고 무지성 칼질만 하다간 지옥의 현자 타임을 맛볼 수 있다. 또한 초창기 캐릭터답게 삼 년간 쌓인 성유물로 인하여 고인물들의 스펙이 미쳤기 때문에 얼핏 찾아본 영상에서 그냥 세 보인다며 들여놨다간 실망할 수도 있다. 그래도 달류 터지는 재미만큼은 확실하다. 길드 아야토 형님 마려워진다. 연월 탈향 갑의 조합으로 연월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을 정도로 잘 나간다. 근데 탈향 갑의 one tool이다. 이 캐릭터는 고인물 플레이 센스와 고인물 세팅의 영향이 크니 참고. 자, 이제 사성 캐릭터들을 살펴보자. 이번 사성 캐릭터는 노엘과 사유 그리고 신규 캐릭터인 프레미네다. 그럼 노엘부터 순서대로 살펴보자. 초보자 뽑기부터 우리를 반겨주는 노엘. 초대 임무도 이마까지 있을 정도로 이상하게 편애받고 있다. 거기에 더해 강화형 원소 폭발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사용하고 나서 캐릭터를 바꾼 뒤 다시 돌아와도 그대로 원소 폭발이 유지되는 신기한 초창기 캐릭터. 캐릭터가 참 여자여자 한데다가 심지어 메이드인데 거기에 또 기사는 아니지만 기사 설정까지 붙어있고 모델링도 예뻐서 팬층이 꽤 두터운 편이다. 이 또 헤매의 시뻘건 검을 노엘 주려고 장만한다고도 하니 말 다 했네. 특징으론 힐하고 보호막 씌우고 아주 그냥 지 혼자 다 한다는 점이 있다. 원충 이슈 때문에 불편함이 다소 큰 편이며 대부분 초보자 때 이후론 진열장에 박아두는 편. 사유. 방랑자와 야란 이전에는 사유의 입지가 굉장히 높았었다. 필드 필수라는 말도 들으며 사랑받았는데 야란 누나는 그냥 함 달려버리면 몹들까지 다 죽여버리네. 방랑자는 아예 날라다녀. 무지성 유도 공격. 단순 이동뿐만이 아니라 스태미나도 회복되고 몹 정리 능력까지 갖춘 필드 존엄들의 등장으로 필드 구르기 one tool인 사유의 입지가 많이 줄어들었다. 그래도 여전히 크게 활약할 수 있다. 바람 공명용으로 기용되기도 하며 아예 방야사 같이 쓰기도 한다. 나도 필드에서 가장 많이 쓴 사성 캐릭터를 꼽으라 한다면 사유가 독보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 프레미네. 이 친구 얼음 레이저의 냄새가 난다. 플레이 스타일을 보면 일단 평타와 원소 전투 스킬을 섞어 쓰는 타입인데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한 뒤 평타를 몇 회 날렸냐에 따라서 막타로 날릴 원소 전투 스킬이 강화되는 듯하다. 원소 폭발은 강화형. 이 친구 이거 레이저처럼 뉴비용 딜러로 나쁘지 않게 써먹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뭐 물론 오성 딜러 뽑은 뉴비는 룰루랄라 그거 키우고 말듯. 자, 그럼 무기로 넘어가 보자. 이번 무기 픽업. 크음 크흠. 나 같은 효율충은 패스 때리자. 관웅의 차. 룩만 보면 정말 아무리 봐도 종려 형씨의 전용 무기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이것은 함정. 공격력 옵션이 달린 것도 모자라 효과로 공격력을 재차 증가시켜주는 딜러용 무기 제시겠다. 아, 물론 핵과금도 딜종려는 호마를 갖다 끼지 이건 안 낌. 종려의 재군 시리즈는 아마 미호요의 뼈아픈 한정 무기 찌꺼기 세트가 아닐까 싶다. 우리 같은 서민은 그냥 흑술장이나 끼도록 하자. 극지의 별. 타르탈리아는 별자리가 딱히 큰 의미가 있는 캐릭터가 아니다. 따라서 무기와 성유물 상태가 가장 중요한 편인데 역시나 극지의 별이 전용 무기답게 타르탈리아가 착용 시 가장 큰 딜 상승이 이뤄진다. 근데 짝꿍이 누구우게에 이 픽업에 들어간다면 정말 야수의 심장이 필요할 듯하다. 사성무기 녹슨활. 일반적으로 요이미야 혹은 타르탈리아가 사용한다. 그중 요이미야가 더욱 잘 활용할 수 있는 무기. 피리검. 나오면 욕 한 번씩 질러주자. 용학살창. 호두가 주로 쓰는 사성창. 얘는 픽업 왜 이렇게 자주 뜨는 것 같지? 이제 비행창이 호두의 사성 존엄이 됐는데 얘는 상시라서 알아서 쌓이게 된다는 장점이 있으니 각자 판단하자. 제대대검. 사유로 굴러다니면서 초기화시키고 다시 구르기. 주문, 장판 옮기기용. 도리, 램프 포탄용. 글쎄, 알아서 활용하면 될 듯. 대검캐는 왜 이렇게 다들 콕 집어서 비주류인지 모르겠네. 음요시인. 법구를 쓰는 딜러 캐릭터들이 잘 활용할 수 있다. 꽝이 있을 수도 있고 쿨타임이 좀 길긴 하지만 버프가 일단 들어가기만 하면 육성 무기급이라고 여겨질 정도로 강력하다. 아, 솔직히 이번 사 점 영 마신 임무에서 존재감 확실하게 과시했던 나비아장이 후반 픽업 배너에 있었다면 어땠을까 싶은데 데이아처럼 버전 후반에 나와서 대검 캐릭답게 똥같이 나오면 어쩌나 너무 걱정된다. 흐. 뭐 어쨌든 이번 픽업 종려가 없는 친구들이 종려 몸뚱아리만 뽑아가는 정도로 마무리될 배너들이구만. 아마 고르고 푸리나만 기다리는 친구들도 있겠지. 푸리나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 고르면 거의 일 년 동안 못 보게 되니 잘 선택하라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이만 트바 아바바바.